오늘은 최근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휴림로봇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차트를 함께 보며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가 표시되어 있으니 개별적으로 궁금하신 점은 문자로 문의 주시면 상황에 맞춰 전략적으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차트 보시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육일 기준 휴림로봇은 전일 대비 무려 십구 점 사삼 퍼센트 상승한 약 만 삼천삼백사십 원입니다. 장중 최고가는 만 삼천오백오십 원이었고요. 이날 거래량은 무려 이천오백칠십오만 주 이상으로 시장 내에서 얼마나 집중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차트를 확대해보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저점은 이천삼백이십 원, 이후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그려오며 사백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한 상황입니다. 특히 최근 일주일 사이 급등 흐름이 강하게 나타났고, 이는 단기 트렌드 전환이 아니라 중기 추세 강화로 읽히는 구간입니다. 기술적으로 중요한 구간은 육천 원에서 구천 원 사이에서 오랜 기간 박스권 조정을 받은 뒤 작년 십이월 말부터 본격적인 돌파가 나왔다는 점입니다. 만원대 진입 이후 일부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치지 않고 곧바로 이어진 폭등 흐름, 이건 명확하게 수급 집중 신호로 해석할 수 있겠죠. 이처럼 조정 없이 급등이 이어질 경우 피로감이 누적될 수 있지만 차트를 보면 아직까지는 윗꼬리 없이 종가가 고점 부근에서 형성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매도세보다는 추격 매수세가 더 강한 구간이라는 의미입니다. 지지선과 저항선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당일 이평선인 오일선은 현재 약 만 천 원 부근, 이십일선은 약 구천 원, 육십일선은 칠천 원 후반대에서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간은 완벽한 정배열 상태이며 모든 이평선들이 상승 기울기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눌림이 오더라도 이평선 기반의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는 자리입니다. 특히 만 천 원 부근은 단기 매물대가 거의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이 나왔다는 점은 매우 긍정적이죠. 앞으로 조정이 온다 하더라도 만 천 원 수준에서 기술적 지지 신호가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혹시 이 지점에서 익절을 해야 할지 아니면 좀 더 끌고 가야 할지 고민되신다면 영상 상단에 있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세요. 보유 단가와 물량에 따라 대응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개별 전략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늘처럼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종가 부근에 형성되는 흐름은 추가적인 갭 상승 가능성까지 엿보이는 구간입니다. 다만 이런 자리에서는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목 진입을 노린 분할 접근 전략이 훨씬 안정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거래량 측면을 보면은 일월 십육일 거래량은 이천오백칠십오만 주, 최근 오일 평균 거래량 대비 세 배 이상 폭증했습니다. 이런 거래량 증가는 단순한 시세 이벤트가 아니라 기관이나 외국인 단기 수급이 유입됐을 가능성도 높게 봐야 합니다. 수급이 강하게 몰릴 경우 이 기술적 저항선조차 무너뜨릴 수 있는 모멘텀이 생기기 때문에 고점 돌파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만 이천 원 초중반 구간에서 눌림 확인 후 분할 매수 접근이 좋겠습니다.
이미 보유 중인 분들이라면은 만 사천 원 부근에서 일부 차익 실현, 그리고 나머지 물량은 중기 보유 전략으로 가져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단 만 원 초반까지 조정이 나올 경우엔 손절 기준을 명확히 잡고 대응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처럼 기술적 관점만으로도 여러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는데요. 자신의 이제 포트폴리오 구성이나 투자 성향에 따라 전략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꼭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시면 맞춤형 전략으로 구체적인 타점과 비중 조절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종합적으로 보자면 휴림로봇은 지금 단기 고점 인식보다는 중기 추세 강화 쪽에 가까운 기술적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평선 정배열, 거래량 폭증, 종가 고점 유지, 추세 이탈 없는 양봉 흐름 등 모든 기술적 요소들이 상승세 연장 흐름을 가리키고 있죠. 물론 이렇게 단기간 급등이 이어진 구간에서는 기술적 조정이 반드시 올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작정 따라가기보단 전략적인 매매 포지션 설정이 훨씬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지금 이 종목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판단이 어려우신 분들, 혹은 수익 중인데 어디서 정리해야 할지 고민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시고 정확한 타점과 비중 조절 전략 꼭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듣게 될 내용은 단순한 종목 이야기나 시장 브리핑이 아닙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알고 싶어 하는 것, 하지만 가장 빨리 놓쳐버리는 것, 바로 최신 급등 종목 정보, 그 중에서도 급등 이슈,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 그리고 누구보다 빨리 알아야만 의미가 있는 목표가와 향후 전망에 대한 실전 기준을 알려드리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화면에서 보고 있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여기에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전송하시면 여러분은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 주식을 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시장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속도와 정확성, 그리고 선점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식을 하면서 가장 억울한 순간이 언제였나요? 아마 이런 경험일 겁니다. 어떤 종목이 급등했다는 소식은 뉴스로 늦게 접하고 정작 저는 이미 고점 근처에서 뒤늦게 따라붙다가 손실만 본 경험, 혹은 제가 가진 종목은 움직일 기미도 없는데 다른 종목들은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튀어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저 바라만 봤던 경험, 이런 반복은 여러분의 실력이 부족해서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정보가 늦었기 때문입니다. 한 발 늦은 정보는 정보가 아닙니다. 늦은 타점은 타점이 아닙니다. 늦은 진입은 결국 손실입니다. 그래서 최신 급등 종목은 지금 알아야만 의미가 있습니다. 급등한 후에 알려주는 정보는 누구에게나 의미 없는 데이터입니다. 하지만 급등하기 직전 그 초기 신호가 보일 때 딱 잡아내는 정보는 돈이 되는 정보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여러분에게 바로 제공하는 방식이 문자 서비스입니다. 여러분이 화면에서 보고 계신 문구처럼 급등 이슈, 매수 매도 타이밍, 목표가, 향후 전망, 이 네 가지는 주식을 잘하기 위한 절대적인 핵심 요소입니다.
급등이 나오는 원인이 무엇인지, 그 종목이 왜 움직였는지, 당일 흐름은 어떤 패턴을 보이는지, 언제 들어가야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지, 언제 나와야 수익을 지키는지, 목표가가 어디인지, 중장기 방향은 어떤지, 이 모든 것을 혼자 분석할 수 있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그리고 그 극소수는 이미 시장의 상위 오 퍼센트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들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같은 정보를 같은 타이밍에 받아 상승 초기 흐름에 올라타면 됩니다. 그 시작이 바로 급등 문자입니다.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주식은 공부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차트를 배우고 지표를 공부하고 재무제표를 뜯어봐도 막상 실전에서는 손절과 진입이 흔들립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실전 매매에서는 지금이라는 타이밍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많은 정보를 알고 있어도 급등 타이밍을 놓쳐버리면 그것은 무의미해집니다. 시장엔 늘 급등 종목이 존재합니다. 하루에도 수십 개씩 튀어오르고 테마가 바뀌면은 새로운 종목들이 상한가를 찍습니다. 하지만 모든 투자자에게 동일한 기회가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이유는 누가 먼저 정보를 받았는가입니다. 고점에서 떠들기 시작한 종목을 따라간다면 그 매매는 실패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은 세력의 시그널, 거래량 급증, 종가 관리, 이평선 수렴, 돌파 전 패턴, 장중 수급 변동 등 급등 직전의 흔적을 미리 알고 들어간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단 하루 만에 상한가를 찍는 종목들 대부분은 전날 혹은 당일장 초반에 거래량의 이상 신호, 수급의 방향 전환, 캔들 패턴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이걸 실시간으로 잡아내고 분석하는 것이 전문가의 역할이고, 그걸 바로 여러분의 휴대폰으로 전달하는 것이 문자 서비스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는 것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특히 매수 매도 타이밍은 여러분의 수익률을 결정하는 요소 중 가장 비중이 큽니다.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누군가는 수익을 보고 누군가는 손실을 보는 이유는 단 하나, 타점입니다. 저점에서 들어가면 흔들림이 작고 급등 초입에서는 수익이 빠르게 쌓입니다. 하지만 고점에서 따라붙으면 조정 한 번에도 무너집니다. 여러분은 변동성에 흔들리는 매매가 아니라 계획이 있는 매매를 해야 합니다. 타점이 정확하면은 매매는 아주 쉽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단순히 여기까지 간다라는 바람이 아닙니다. 세력의 평균 단가, 돌파 이후 거래량 유지 여부, 저항대 구간, 평균적인 파동 크기, 테마의 확장성, 뉴스의 지속성 등을 기준으로 실제로 도달할 수 있는 구간을 잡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표가와 향후 전망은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데이터 기반 분석이며 투자 전략의 핵심입니다. 이 모든 걸 여러분이 혼자서 하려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실수도 많아집니다. 하지만 문자를 통해 예, 정보를 받으면은 아주 단순해집니다. 지금 시장이 어떤 이슈로 급등하는지, 그 종목이 왜 움직였는지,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언제 나와야 하는지, 목표가는 어디인지, 단기 중기 스윙 관점은 어떤지 이 모든 걸 빠르게 전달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계좌가 지금보다 더 안정적으로 움직이는 환경을 만들 수 있게 해드립니다. 요즘 시장은 변동성이 정말 큽니다. 하루만 놓쳐도 급등은 지나가 버립니다. 장 초반 몇 분 만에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걸 장마감 후에 알게 된다면 이미 기회는 사라진 상태입니다. 하지만 장중 초기 신호에서 잡아낸다면 여러분도 그 흐름에 초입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건 여러분은 이미 변화를 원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방향성을 잡고 싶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고 싶고 급등 종목을 남들보다 먼저 알고 싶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딱 한 가지 행동만 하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급등, 이 두 글자 문자로 보내는데 불과 이 초면 됩니다. 하지만 이 이 초가 여러분의 투자 방식, 투자 마인드, 투자 결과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늦지 않는 정보, 정확한 분석, 확실한 타점, 명확한 목표가, 그리고 급등 전 진입, 이 다섯 가지를 확보하면 주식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다섯 가지 모두를 지금 문자 한 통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여러분이 가장 많이 했던 후회는 아마 이겁니다. 그 조금만 더 빨리 알았으면, 조금만 더 타이밍이 맞았으면, 조금만 더 확신이 있었으면 이제 그런 후회를 끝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급등 후가 아니라 급등 전에 움직이는 사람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그 첫걸음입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급등, 여러분 계좌는 지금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